A smart thing, small little stay my head. You change my life I say. A smart thing, small little stay my head. You change my life I say. A smart thing. 저 멀리서 봐도 내 웃음은 날 내게 빠지겠지만.
<laughs> 도망간다. 도망갔어, 몽이가. 몽이가 도망가 버렸네. <laughs> 아, 궁금한데, 멍멍이. 공 찼다. <laughs> 몽아, 아, 아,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그러다가 한 대 탁 치면은 탁 물려. <laughs> 아잉. 응, 응. <laughs> 머리채 확 잡히는 거 아니야? 걱정되네.
그치, 당연히 딱 잡아가지고.
궁금해, 랑이.
봐야 되겠다.
궁금해. 멍멍이, 아, 이뻐해. 멍멍이, 몽아. 아, 이쁘다. 응. <laughs> 궁금해? 궁금해, 몽이? 어, 만졌어, 만졌어.
그 애기 만지듯이 그런다, 그지?
몽아. 응. 몽아, 안녕.
친구 만지듯이.
몽아, 안녕. 오, 좋아. 아. 어.
왜 그러지, 몽이는?
응? 어색해.
왜냐면 우리가 그럴 때는 아, 엉덩이 쪽은 만지면 안 돼.
아, 어색해. 엉덩이 쪽은 싫어. 오, 이렇게 하는데. 오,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엉덩이 쪽은 살아있는 장난감이야. <laughs>
아, <laughs> 어떡해.
몽아 좀 대줘.
음.
<laughs>
<laughs> 놀랬어. 놀랬어?
아, 지금 내가 나갔다 와서 좀 흥분해서 그래.
아.
아, 이뻐라.
아, 이뻐라. 어, 붙잡고 아프게는 하지 마.
옳지. <laughs> 옳지.
응. 아, 이뻐.
어, 부드러운 거.
아, 부드러워.
그지? 부드러운 거 알겠다.
부드러워.
지, 아이.
아, 어, 좀 과감한데?
응.
터치가 좀 과감한데?
과감한데? 응. 휘어.
터치가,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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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laughs>
이렇게 하면 싫어.
아니야, 미안, 미안. 너무, 너무 세게 웃었어. 할머니가.
아이, 미안해.
<laughs> 그거를 주먹으로 잡아챘어.
저 배는 뻔뻔하게 배 좀 보여주세요.
우리 해랑이 배 좀 보여줄까요?
아니, 아니, 그렇게 들어 올려서 말고 그냥 내비, 엄마 손 치우라고.
어디야, 어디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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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벗길 수 없는 거구나.
아, 어.
응. 나는 <laughs> 배꼽을 보여주려고 그랬더니.
아이, 실패.
세트로.
응?
어이구.
엄마 발을 만지려고 하네. 응?
해랑이만 나오게 해주세요.
응.
I'm a lion. 아,
야. 아, 무슨 책을 읽지? 무슨 책을 읽을까?
오, 재밌네 이거.
음. 어, 아, 아, 맘에 들어요? 오, 맘에 들어요?
어, 보면 다 집안일
할머니의 오카리나 연주를 감상하는 해랑이.
It's automatic, the way you pull me a little closer without saying a word at all. And it's like a movie scene I've seen before. The guy gets the girl, but the heart is the floor. It's alright to think that we're different, baby. I'm down for the ride. It's scary as hell, but I love the thrill.
여기가 국내 최대 온실이래. 어.
근데 저런 거가 너무 좋다.
자, 일단 우리 둘이 안고 자기가 찍고 자기.
어?
뭐 드실래요, 엄마?
감사합니다. 가자.
무슨 말이라고 있어? 에. 아.
아, 스페 스페.
이게 뭐야? 바나나처럼 생겼네?
바나나겠어?
어, 그거 신기해.
응. 뿌리? 뿌리인가?
뭘까?
어, 바나나인가? 진짜 바나나처럼 생겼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딱딱한, 어.
바나나는 아닌 것 같긴 한데.
바나나, 애기 바나나처럼 생겼네?
와, 이거 뭐야? 아, 재밌어? 이거 봐봐. 이거 뭐야?
이런 거 보이냐, 이런 거? 이런 거 보여? 보이냐고, 이거. 이거. 어? 이거 봐, 이거.
어, 이거 뭐야?
어?
뭐야? 마음에 들어.
아빠 보고 또 웃고 난리네.
<laughs>
아빠 보고 웃고 있어.
어?
해랑아, 재밌어? 와, 이거 뭐야? 아, 재밌어?
음. 이거 봐봐.
어?
아빠 보고.
아유, 예뻐.
아,
이거, 이거 안 나온 것 같은데.
어?
아이고, 재밌어.
아유, 거짓말을 하고 싶어서. 웃네.
<laughs>
애기는 애기를 좋아한다니까.
에? 친구 보고 웃고 있어?
오.
어, 기분 좋아 보이네, 아주.
<laughs> 기분 좋아. 해랑아. <laughs> 아이, 귀여워. 아? 어, 이게 뭐야? 오, 이거 봐. 입 벌리는데, 어?
흥미롭게 보고 있어?
어, 흥미롭게 보다가, 여기 보다가, 할아버지 보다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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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해랑아, 이거 봐.
아.
얘를. 아, 와, 와. 와. 만져보세요. 만져보세요, 해랑아. 어, 뜯으려고 바로 지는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끝진 않아.
만져보세요. <laughs>
어.
만져보는 것도 있다.
으쌰.
<laughs> 앉아봐. 어?
어, 뭘까?
뭐예요? Lamb's ear래.
뭘까?
오, 양의 귀를 만지는 듯한 보드라운 촉감.
오,
헉! 오, 진짜 보들보들해.
오, 보들보들하네. 개미도 있네, 여기.
보들보들해.
그냥 마음에 들었어.
개미도 있어?
이 촉감이.
어, 보들보들해서 마음에 들지?
음. 먼저 와봐, 한번.
대만 하얀 솜털이 보들보들해요.
뜯으면 안 돼?
들어간다고?
오케이. 뜯으면 안 된다고.
아, 뜯으면 안 돼.
내가 손을 잡을게. 너는 힘을 빼도 돼. 그저
응. 안녕? 너무 신난 해랑.
아,
너무 신났네.
목소리도 커요. 어?
<laughs>
목소리도 커. 어? 응?
왜 이렇게 신났는데, 해랑이? 왜 이렇게 신났어? 왜 이렇게 신났어? 여기 앉으면 먹을 걸 준다는 걸 알아서? 그래서 신났나? 오픈!
음, 뭐 하려고? 어?
뭐야?
너도 먹으려고?
이렇게 신났는데.
너도 먹으려고? 음. 음.
왜 이렇게 신났어?
<laughs> 소리 내서 웃는다, 애들.
음.
해랑아, 아이고, 아이고. 아. <laughs> 아빠도 또 잡았다가.
저쪽 있다고, 저쪽.
오픈 열어봐.
저 뚜껑
이거 봐. 아, 뭐야? 아, 아빠 온다, 아빠 온다, 아빠 온다. 아. 나 이거 보고 달라고 난리친 거 너무 어이없어. 근데 진짜 그 정도 인지가 있나 봐. 자기 배추까지 먹고 있는 해랑이. 맛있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샵으로 바꿀까?
네?
저희 다 뭐 샵으로 바꿀까? 오, 그냥 까만 거랑.
<laughs>
일단 걸어가지고.
계속 보면 안 좋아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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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좋아하지.
아이고 빨라. 아이고 빨라졌다. 해랑아. 어, 어, 가봐, 가봐. 어, 해랑아. 어. <laughs> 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다, 다 왔다. 어, 얼른 와, 얼른 와. 한 번 더, 한 번 더. 어우, 빨라졌어. 어우, 빨라, 어우, 빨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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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오, 진짜 빠르네.
어머. 하면서 자고 있다. 오이, 우리 집 씨름 선수. 어, 재밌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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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 딱 피는 거 봐. 허리 딱 피는 거 봐. 아이고, 아이고, 손도 이제 떼고 드네? 어? 어머머, 어머머. <laughs> 아, 잘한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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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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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잘한다 하자마자 바로 그냥.
자, 우리 해랑이 어린이날을 축하해서 할머니가 그림 그리고, 자, 봉투까지 만들었어요.
해랑아.
속지도 만들고. 자, 어린이날, 어린이날을 맞이해서 우리 해랑이에게 용돈 증정.
어, 해랑이 그림 구경해봐.
<laughs>
해랑이 그림 구경, 구경하는 거 좋아해. 그림 구경하는 거 좋아해, 해랑이.
먹어봐야 돼. 일단 먹어봐야 돼.
안에 뭐가 들었나, 얼마 들었나 보는 거야? <laughs> 얼마 들었나 흔들어 보는 거야?
안 나와. <laughs>
<laughs>
봉투 만드는 법 선생님이 알려줘서.
응.
자, 이거 중요해.
응. 해랑아, 건강의 백 세까지 첫 어린이날에 할아버지 할머니가.
<laughs> 백 세까지 쭉 건강해.
<laughs> 아유, 귀여워.
아유.
야, 이제 진짜 잘 앉아있네, 자기야. 대전 오기 전까지만 해도 못 앉았었는데.
엄마? 이모가 재밌게 해줬어?
어.
엄만 재미없나 봐. 엄만 노잼.
오.
해랑이는 개그, 개그맨 아니면은 상대도 안 해준다고.
쟤한테 다 어그로진 거야.
대가족 파티 클래스.
아니, 이미.
아니, 언니 영상 찍는 거.
아. 어. 선물 겸.
나 해랑이 이백 일 축하 빨리 할까요?
뒤로 써야 돼, 뒤로.
졸려요 지금 해랑이.
핸드폰 좀 이거 찍어줄게. 아, 찍고 있구나 이미.
해랑이.
해랑아.
해랑이 이백 일 축하. 이백 일 축하합니다. 이백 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해랑이.
까꾸. 이거 좀 빼주면.
이백 일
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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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어.
졸려 지금. 졸려 안 웃지?
멍해 멍해 멍해.
울어?
아니,
멍해 멍해.
아니. 멍해 졸려서 그래 지금.
해랑이. 까꾸. 조금 이게 삐뚤어.
박수 치면서 노래.
살짝.
이백 일
축하합니다. 이백 일 축하합니다.
백 세까지 건강하게 고고고. 해랑아, 백 세까지 건강하게.
됐어요. 해랑이 내가 재우고 올게요.
되는 거 아니냐? 모자 쓰면 내 모자 쓴 거 같으니까.
어, 어버이날.
아,
아니 아니. 상표 같은 거나 하지 말고.
아, 그 상표도 떼드릴게요.
아, 안 돼, 안 돼.
그게 포인트야.
어, 그게 포인트인데.
포인트. 어버이날 축하합니다.
네, 선물 감사합니다.
어버이날 축하합니다.
선물 감사합니다.
두 달.
자 이제 어젯밤 어젯밤부터 기다린.
제발. 이제 제발. 이건 또 그새 언제 썼어?
내가.
그새 또 이거 써놓은 것 봐.
해랑아 이백 일 축하.
뭐라고? 나 이거.
난 둘 다.
나도.
나도 둘 다. 아빠도 해보고 싶대.
나도 한번 해보자.
저거 효과가 아니었어? 응. 딸기야.
아니, 옆에 있는 옆에 있는 딸기를 다 잘라 자르고.
그래서 퍼내야 돼, 아빠.
잘라서.
예, 그렇게 하면 됩니다.
오.
오.
엄마 원하는 걸로 해.
고래를 더 좀. 아? 할아버지가 고래 아저씨 하면서 역할극을 해야 돼. 그래야 좋아해.
음, 그래. 그래, 그래.
아우, 좋아해.
그래.
할아버지 쳐다본다.
오케이.
입으로
증정식 아직은 안 되죠. 안 빨아서.
오케이.
먹진 않네. 응, 살짝 맛만 봐.
맛 좀 보고 있네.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그, 아, 먹지 마, 먹지 마. 다, 다. 아, 엄마.